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학교 가는 공무원 시험 정보. 오늘 경채 시험 계획이 공고됐습니다. 환경부. 네, 환경부. 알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시험이죠. 환경직입니다. 환경직. 그래서 국가직 환경직이에요. 국가직 시험이에요. 대부분의 국가직 무슨 시험은 경력 경쟁으로 선발합니다. 우리가 공채 아는 거 빼고는 이렇게 경력 경쟁 형식으로 뽑고 특별한 자격, 경력, 학력 이런 것들 요구해요. 뒤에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무조건 경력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네. 자, 환경주사보 일반 환경 5명 여기 어디 어디서 근무한다고 나와 있죠. 네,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환경 서기보, 네, 서기보 이게 주사보가 7급, 서기보가 9급이에요. 네, 9급, 7급과 9급, 7급 5, 9급 20명. 네, 20명. 여기 보시면 한강, 하남, 창원, 대전, 광주, 원주, 대구, 전주에서 근무한다. 하나의 지원 코드만 응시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응시자의 거주지 제한 없다. 네, 국가직이니까 거주 제한이 없지요. 자, 응시자 요건 병역, 네, 병역을 필요해야 된다. 네, 요거는 이제 경력 경쟁이다 보니까 군대를 미필하신 분들은 안 되고, 병역 의무를 필요하거나 면제된 자, 네, 그 다음에 최종 면접 시험 예정일 기준 6개월 전역이 남은 자, 6개월 전역이 가능한 자, 최종 면접 시험하고 6개월 안에 제대하고 나와서 다시 근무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거예요. 자, 학력 제한 없습니다. 자, 학력은 일단 없네. 자, 그 다음에 연령. 연령은 이제 7급은 만 20세 이상, 9급은 만 18세 이상, 2003년생, 2005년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격 요건이 있어요. 보세요. 환경직 7급, 환경 관련 기사 자격증 이상 소지자. 기사. 그 다음에 이거 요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만. 이거 다 and and and가 아니라 or or or예요. 네. 환경 관련 산업기사 자격증 소지 후 3년 이상 관련 분야에서 연구 또는 근무. 결국 7급은 기사하면 무조건 그냥 되는 거고 밑으로 갈수록 이제 무슨 경력이 붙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자격증이죠. 자격과 경력이 혼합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수의사, 약사, 환경, 그다음 위생사 자격증 소지 후 2년 이상 관련 분야에서 연구 또는 근무한 경력이 있는 자. 그렇고 9급은 이제 좀 낮아지죠. 산업기사 이상, 환경 관련 산업기사 이상 자격 이상 소지자면 된다. 경력 제한이 없다. 위생사 역시 그냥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력이 없다, 경력이 있는데 증빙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9급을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밑에 관련된 내용들이 쭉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안 보면 본인만 손해. 네, 안 보면 본인만 손해. 자, 자격증 여기 나와 있죠. 산업기사가 어떤 건지, 기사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네, 수의사, 약사 뭐 이런 분들도 있네. 자, 시험은 환경직 7급은 시험 과목이 하나, 둘, 세 개네요. 환경공학, 환경화학, 환경보건학. 환경직 7급은 환경공학개론, 화학, 화학, 환경보건. 네, 세 과목, 세 과목. 네, 세 과목씩. 7급도 세 과목, 9급도 세 과목이네. 그렇네. 오지선다다, 오지선다. 보통 사지선다잖아요. 보통 사지선다인데 얘는 오지선다. 그리고 과목별 40문항씩 120문제네. 네. 그 다음에 서류 전형 면접시험. 자, 1차 필기시험 40점 미만은 과락이다. 네, 거꾸로 얘기하는 거죠. 제가 지금 이상이어야지만 합격하니까 40점 미만은 과락이고, 그 다음에 총점의 60%, 평균 60점이 안 돼도 과락이다. 네, 경채는 원래 다 그렇습니다. 40점 과락이 있고, 그 다음에 평락이라 해갖고 평균 60점 안 되면 또 과락이 되죠. 평균이니까 어떤 한 과목이 40점은 넘는데 60점 넘으면 합격이 아니라 합격자의 자격이 된다는 뜻이에요. 어떤 분은 그럼 60점 넘으면 합격이네. 무슨 소리예요? 지금 몇 명 뽑는데. 예, 그거 가지고 합격한다는 게 말이 돼요? 안 되죠. 고득점자 순으로. 네, 고득점자 순으로 150% 이내에서 합격자 한다. 1.5배수로 선발한다. 10명 뽑으면 15명을 뽑겠다는 얘기죠. 네. 예시야, 예시. 네, 20명은 몇 명이야 그럼? 계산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2차는 서류 전형, 필기시험 합격자에 대해서 응시 자격 적격 여부를 이때 판단한다는 얘기예요. 자격증 있나 없나 이런 걸 판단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3차 이제 면접 보고 불합격. 네, 상중하로 평가한다. 면접시험. 그 다음에 여기 써있네. 아니 뭐 이것까지 제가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면접이니까 꼭 읽어보시고요. 자, 원서 접수가 3월 6일부터 3월 9일. 그 다음 시험일은 7월 9일입니다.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네, 특이하죠. 시험이 일요일이에요. 거의 이런 일이 없는데 일요일날 시험 보네요. 네, 오타자 아니죠? 네, 보통 일요일날 시험 안 보거든요. 종교 행사 때문에 잘 안 보는데, 잠깐만요. 오탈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런데 오타내면 안 되는데 일요일 맞네요. 예, 일요일날 시험 봐요. 네. 특이한 경우에, 특이한 경우. 원래 그렇게 잘 안 보는데. 자, 어쨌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원서 접수는 온라인 인터넷 접수된다. 어디서? 사이버 국가고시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 3월 6일 날 요거 열어보시고 어떻게 접수하는지 보세요. 여기 다 있지. 내용들은 다 있어요. 제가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이 정도 공부하신 분들이 이걸 모르면 어떡해. <laughs> 그죠? 저는 <laughs> 산업기사 자격증도 없어요. 심지어. <laughs> 수수료 5,000원이고 뭐 다른 거는 크게 없습니다. 그냥 읽어봐야 돼. 아, 제가 뭐 없습니다 그랬더니 안 읽어봐. 그리고 또 물어봐. 아니, 물어보는 건 상관없어. 근데 본인 인생이잖아. 본인 인생 망하는 건 누가 책임질 거야? 책임 아무도 안 져요. 본인이 반드시 밑줄 그어가면서 한 줄 한 줄 다 읽어보세요. 자, 가산점은 이 해당되는 것이 자격증이 필수기 때문에 별도의 가산점은 없고 요것만 있죠. 취업지원 대상자랑 의사상자 관련된 거. 취업지원 대상자는 밑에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이런 분들이고, 예, 그쵸? 네, 그것만 있고 나머지에 대한 거는 시험 보기 때문에 시험으로 선발하겠다 이거예요. 네, 간혹가다 이제 경력 경쟁 중에 뭐 한국사 우대해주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요건 아니야. 요건 아니야. 이건 거의 공채 형식으로 뽑는 경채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산점은 그냥 기본적인 것만 줍니다.
다른 내용 쭉쭉쭉 없다. 직무기술서 어떤 거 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죠. 어떤 거 하는지에 대해서. 여기 어떤 자격도 있고 9급 어떤 거 하는지 나와 있죠. 어떤 거 하는지 나와 있죠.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게 나와 있는데 물어봐. 이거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아, 가면 알아. 가면. 아니 그리고 환경 관련된 기사를 땄으면 뭐 산업기사를 땄으면 요 정도가 뭔지는 알아야 돼. 사실은 따져보면 관련 학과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근데 뭐 하는 거예요? 네, 그러게요. 어떤 분도 그 얘기 많이 하는 거 있어. 또 전산과 나와서 뭐 해요? 그 뭐 하겠어요? 컴퓨터 갖고 뭐 하겠지. 어? 구체적인 거 다 얘기해줘야 돼. 뭐 코드 짜고 뭐 하고 하는 거 다 알려줘야 돼. 그건 모르지. 가야지. 그거는 가봐야지. 자기한테 어떤 업무가 주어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뭐 어떤 일 하냐 뭐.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그런 것도 알려달라 그래요. 하루 종일 일과를 알려주세요. 그래서 제가 알려줬어요. 8시 58분 정도 <laughs> 출근해서 컴퓨터를 켠다. 버튼 눌러야 된다. 뭐 이런 거 눌러서 모니터 켜고 청소 한번 하고 앉아서 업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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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시간 밥 먹고 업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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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퇴근. <laughs> 이렇게 써줬더니 놀라더라고요. 와, 진짜로 써주시네 이러면서. 네. 그거지 뭐. 업무란 게 그런 거지 뭐. 그래서 이런 서류들 잘 챙기셔가지고 <laughs> 잘 확인하시고 하셔서, 네, 이런 이제 시험이 이거는 일반적인 우리 지방공무원 시험하고 다르기 때문에, 예, 요것만 또 준비하신 분들 있어요. 있어. 그래서 맨날 물어본단 말이에요. 환경직 언제 나오냐. 근데 좀 빨리 나왔기 때문에, 예, 바로 준비하셔가지고 여기 환경 뭐 공학개론 화학이 들어있네. 화학이. 그렇죠. 예. 환경보건 요건 아마 환경직에 관련된 것 같은데 화학이 들어있으니까, 네, 열심히 공부하셔서, 네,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만만한 시험은 아니죠. 인원수가, 예, 적으니까. 국가직 시험이고 국가직에서 생각보다는 이렇게 지역이 지정되는 건 거의 없는데 지역이 지정돼서 딱 거기서 근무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니까 평생은 아니에요. 어쨌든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